막막했는데 오늘 지금 봉사자분들 오셔갖고 뭐 열심히 도와주시고 계셔갖고 어, 하나하나 정리되고 있습니다. 예. 이렇게 지금 상토도 떠내 같은 건 다 찾아서 쌓아주시고 계시고, 예. 지금 어, 오늘은 물로, 어, 그저께는 물로 가득 찼었는데 오늘은 사람들로 가득 찼네요, 농장이. 예. 이렇게 많은 분들 오셔갖고 차로 꽉 찼어요, 농장이. 예. 많은 분들 오셔갖고 이렇게 봉사해 주시고, 예, 너무 감사합니다. 그래갖고 하, 어떻게 할까 막 진짜 막막했는데, 네, 이렇게 지금 오셔서 도와주셔가지고 하나하나 정리되고 있습니다. 이게 지금, 예, 이 팔레트니 뭐니 막 밀려 들어갔던 거 이제 하우스 들어갈 수가 없었는데 지금 이렇게, 예, 뭐 아직 저희가 물이 안 나와갖고 물 청소는 못했지만은, 예, 어, 들어갈 수 있을, 있게끔 이렇게 지금 정리가 다 되고 있고요. <clears throat> 이게 지금 뭐 어떻게 할까 손도 못 대고 시작도 못 하고 있었는데 지금 한 사십 분 넘, 사십 명 넘는, 어, 선생님들이 오셔갖고 도와주시니까 막 쑥쑥 줄어들고 있습니다. 예. 어, 뭐 폐기물로 다 거의 버려야 되는데 그거는 조금, 어, 아깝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정리가 된다는 게, 정리도 못하고 막 쌓아놓고 그 한숨만 쉬고 있었는데 정리가 된다는 게 저렇게 지금, 어, 멀어서 잘 안 보이겠는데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. 그래갖고 뭐 이제 제가 근데 사진 찍고 뭐 그런 거 이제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제가 너무 감사해 갖고, 예, 얼굴을 안 보이더라도 멀리서라도 이렇게 영상 올리고 싶어 가지고 지금, 어, 라이브로 찍고 있고요. 예, 지금 천안 지역 분들도 오시고 아산 분들도 오시고 해가지고, 예, 지금 많이 도와주시고 계십니다. 예. 하, 이게 그 다른 데 이렇게 봉사활동하고 하는 거 봤을 때, 예, 그냥, 어, 그냥 그런 건가 보다 하고 봤었는데 저희 농장 오셔서 오시는 거 보니, 하시는 거 보니까, 어, 너무 진심으로 너무 잘 해주고 계시고요. 예. 하, 그, 예, 그래갖고 좀, 어, 이렇게 정리되고 나면은 좀 더, 더 기운내서 희망적으로, 예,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. 지금 저희 이쪽에 이제 살림집, 옛날에, 지금은 이제 그 집을 옮겼지만 옛날에 살림집 하던 적이고, 또 제가 일하면서 그 잠도 자고 이제 거의 집을 안 들어가요. 이번에 수해 입는 바람에 집에 들어갔는데, 예, 비밀번호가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. <laughs> 예. <coughs> 그 정도로 이제 농장에서 거의 밖에서 살다시피 하는데, 어, 그래서 살림살이가 많죠. 예, 그거, 어, 방에 들어갔다가 숙소 들어갔다가 다 막 뒤엉켜 있어갖고 냉장고, 싱크대 뭐 가리지 않고, 어, 다 뒤엉켜 있어갖고 너무 속상했었는데, 예, 그쵸. 뭐 끄집어낼 저기도 아니지, 농이니 침대니, 예, 그냥 다 뒤엉켜 있어가지고 손도 못 대고 있었는데, 어, 이렇게 봉사하시는 분들 오셔갖고 화끈하게, 예, 다 꺼내주시고 계십니다. 예, 어차피 뭐 살릴 수 있는 거는 얼마 안 될 것 같아요. 뭐 스텐으로 된 테이블이나 뭐 그런 것만 살릴 수 있고, 다 물 먹고 그것도 물도 그냥 물이 아니라 흙탕물이라서, 예, 하, 그래가지고 뭐 살릴 수가 없어가지고, 예, 다 폐기해야 될 것 같고, 버리는 것도 내가 버리면은 속상하고, 어, <laughs> 예, 마음이 아픈데 이렇게 와서 버리는 거 대신 해주시니까, 예, 가까이 안 가고 그냥 멀리서 보고 있어요. 그러면 자꾸 버리는 거 말리고 싶어지고 그래가지고, 예, 멀리서 보고 있는데 지금 한 번도 쉬지 않고 다 너무 열심히 해주셔갖고 너무 감사하고, 일부러 이제 제 마음을 아시는지 밭에 거 저쪽 이제 밭에 쪽에서도 이제 많은 분들이 도와주고 계시는데 그쪽 거 하라고 이제 집, 집은 이제 여기 봉사하시는 분들이 알아서 다 깔끔하게 해줄 테니까, 어, 밭에 가서 밭 쪽 거 이제 도와주, 그 돈 받을 거 이제 알려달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 단체 뭐 저기 해갖고 그 되게 그 좀 알려지는 걸 되게 싫어하시더라고요. 그냥 와서 조용히 후딱하고 간다고. 그래갖고 이제 어디서 왔는지 뭐 그런 얘기는 이제 뭐 안 드리는 게 좋을 것 같고, 여기 오신 분들이 원하시는 게 그거니까. 네, 이렇게 수해를 입었어도 이렇게 기운 낼 수 있게, 예, 다 같이 모이면은 뭐든지 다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. 그 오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, 그리고 계속 걱정해 주시는 전화 많이 해주시는데, 네, 어, 괜찮습니다. 뭐 제가 지금 목표로 한 사십 일 잡고 있거든요. 복-, 완전, 어, 원래 상태로 돌아가는데 완전은 아니지만은 일단 뭐 다른 거는 복구를 완전히 할 수 없을지라도 그 뭐죠? 예, 농사는 할 수 있게, 예, 작물 키우고 수확하는 걸 할 수 있게 하는 것까지 지금 목표로 잡고 있는 게 한 사십 일 잡았어요. 그리고 다행히도 이제 지금 심각하지 않게 망가진 데도 있고 해가지고 이제 조금씩 수확도 하고 하면서, 예, 그렇게 이제 하나하나 복구해 가면 될 것 같고요. 예, 아직도 오늘도 비가 또 많이 온다고 그래서 지금 오전에 엄청 왔는데, 이게 좀, 어, 어느 정도 좀 바람도 불고 좀 건조가 돼 갖고 해야지 이제 밭을 들어가는데 밭을 아예 못 들어가고 있어요. 완전히 그 너무 미끄러워 가지고 이게 슬러시들, 슬러지들이 그 황토가루들이 이제 젖어 있으니까 뭐 발을 댈 때마다 그냥 쭉쭉 미끄러져 가지고 뭐 장화 신고 가도 그렇고 등산화는 좀 괜찮을까 싶어 갖고 등산화 사다가 신고 들어가도 뭐 마찬가지로 심각하게 미끄러지고 그래갖고 밭에는 아직 못 들어가고 있어요. 그래갖고 밖에서 이제 입구까지만 이제 정리하는 중이고요. 예, 지금 아침 일찍부터 저 식사들도 제대로 못 하셨을 텐데 와갖고 이렇게 도와주시는 분들이 있어갖고 어, 예, 어, 뭐 속상하고 가슴 아픈 것보다 예, 오늘은 기분이 좋습니다. 예, 뭐 행복하다고 할 것까지는 아니지만은 어, 좀 우울한 마음이 다 없어질 정도로 예, 기분이 괜찮고 또 어, 이거 도와주시고 가고 나면은 이제 도와주신 분들 그 고생하신 거 어, 헛되이 되지 않게 또 열심히 일해야겠죠. 네. 예, 이렇게 진행되고 있고요. 진행되는 상황 또 한번 어, 영상 올리고 싶어서 저기 진행되고 있어 가지고 그 이제 또 그 뒷작업 하면서 예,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, 참.
저 차 날르는 분 나무 뭐 잘라야 된다는데?
아, 네네.